윗몸 일으키기 해봐. 머리 뒤에 하고.
사,
사,
옳지, 잘하네.
오,
재현이 올라오고 올라와.
오, 최선을 다해보세요.
올라와. 재현이 올라오고 또 내려가고.
육,
쭉 올라오고.
육,
옳지. 쉬다가 쉬다가 하세요.
칠.
칠,
재현이 발 가만히.
다음은 이 단계입니다.
발 집어넣고, 발 집어넣고
팔,
팔,
재현아. 아니, 발등 여기 집어넣으세요. 올라오는 거야.
구,
구, 옳지.
구,
하고 내려가고.
아니, 한 번만 올라오면 돼, 한 번만.
십,
칠, 올라오고.
쭉 올라와봐. 최선을 다해봐.
내려가고.
십일,
십일. 잘한다.
그렇지.
백.
십일이 끝나기 전에 최선 올라가봐.
십이,
백까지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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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무릎이 내리게, 무릎이 내리게.
백, 백.
자, 너무 더 올라가야 돼.
옳지, 잘한다.
남재현 잘하네.
십사,
올라오고 재현이. 옳지, 잘한다.
양정 화이팅!
제일 잘한다.
십오.
한 번만 하면 돼요. 숫자 부를 때.
우와.
다음은 삼 단계입니다. 십육,
십육, 그렇지.
옳지.
십칠,
십칠, 그렇지.
칠. 어떻게? 옳지.
십팔,
십팔, 그렇지.
십구,
십구, 한 번만 하면 돼. 한 번만 하면 돼. 숫자를 할 때 한 번만.
이십,
이십,
그리고 내려가야지, 재현아.
내려와서 누워서 기다리세요.
내려서 쉬어. 내려가서 쉬어. 옳지.
이십일,
이십일, 올라오세요.
올라오고 또 내려가고. 재현이 손 머리 뒤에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손 머리 뒤에.
좀만 더, 좀만 더.
이십이,
아, 이십이,
이십삼.
이십삼, 다리 잡지 말고 머리에서.
재현이 올라와야지. 재현아, 옳지.
다음은 사 단계입니다. 이십사,
이십사, 쭉, 쭉, 화이팅, 화이팅.
이십오,
이십오,
십오, 재현이. 옳지, 잘한다.
화이팅.
이제 내려가서 십오.
이십육,
어, 얼마 안 남았다.
이십육,
이십칠,
옳지.
이십칠.
이거 내려가서 치면 돼.
자, 화이팅! 엄마가 보고 있다.
이십팔,
어, 잘하고 있어. 이야.
이십구,
이십구. 더 올라와야 돼, 재환아. 올라와. 끝까지 계속 올라와. 못 올라왔잖아. 더.
삼십,
다시 또 올라와. 무릎 대이게, 무릎 대이게. 배에 힘주고.
삼십일,
삼십일. 서하나, 엄마가 보고 있다.
삼십이.
삼십이.
다음은 오 단계입니다. 삼십삼,
재현이 발 쓰고 성공.
삼십삼.
재현아, 친구들 지금 열심히 하지. 재현이도 할 수 있어.
화이팅, 화이팅!
삼십사,
삼십사.
삼십오,
삼십오. 서하나, 엄마가 화이팅이래.
재현아, 그렇게 하면 탈락이다, 너.
삼십육,
삼십육.
재현이도 안 쉬었다.
삼십칠,
삼십칠.
이제 해야지. 노란 띠 받아야지, 맞지?
삼십팔,
올라!
삼십팔.
올라와, 재현이. 옳지.
삼십구,
삼십구.
삼십구.
그렇지, 그렇지.
사십,
다시.
다시, 옳지, 잘한다.
그만, 음악 꺼주세요. 얘들아, 재환이 어머니가 우리 귀요미들 화이팅 잘하고 있대요.
사십일.
자, 이제 단체 일을 셋. 관장님 앞으로 한 줄기 차임티. 바로. 자, 발차기 준비.
재현아, 가자.
자, 여러분들 발차기 격파 앞차기 하고 뒤로 돌아갈 거예요. 하나, 둘,
재현이도 여기 줄 서서 같이 발차기 하는 거야.
뒤로 가세요. 셋, 넷, <laughs> 다섯, 오, 찢었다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오, 엠티 최고야!
엠 디 에이 최고야!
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와, 바로 올라가는 거 봐. 넷, 다섯. 아이고, 괜찮아. 여섯.
발차기.
그렇지.
옳지.
일곱. 한 번만 뒤로 가세요. 뒤로 가세요.
뒤로 가서 줄 서세요. 이제 한 번 차고 올라가면 줄 서는 거야.
여덟. 옳지. 아홉. 열. 옳지. 하나, 둘, 다시 잡고 셋. 그렇지. 넷, 다섯, 여섯. 어, 발차기 많이 줬다. 일곱. 와우. 여덟. 오, 아홉. 열. 다음. 하나, 둘,
재현아, 재현아, 줄 밀린다.
셋, 넷, 다섯, 여섯,
재현이도 한 번만. 자, 한 번 차고 가서 줄 서세요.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누구? 받아봐, 누구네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laughs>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옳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옳지, 재현이. 오, 승우 잘 데리고 왔네. 발차기 해야지, 발차기. 발차기 뻥. 보고 뻥. 그렇지. 뒤로 가세요. 옳지. 승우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. 한 번 더 해봐, 승우야. 그렇지. 그렇지. 옳지. 좀 더 정확하게. 빵! 빵! 아깝다. 어이, 아깝다. 될 것 같다, 이제 곧. 빵! 아야야야. 빵! 아야, 빵! 그렇지. 빵! 좀 더! 빵! 빵! <laughs> 반대발 될 줄 알았는데. 빵! 다음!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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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엠티에이 최고야! 엠티에이 바로! 열중세 차렷! 자, 오늘 일부 발차기 및 기초체육 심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들아, 안녕히 계세요. 아, 카메라 보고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자, 곱게 해요, 국내. 바로 엠티에이 훈, 다시 넘어.
통해 남을 배려하고 내 자신에게 진실하며 태권도 기술을 올바르게 사용할 것을 다짐합니다. 바로 최고 선배 인사.
결승
오케이. 허리 숙이고 박승우 허리 숙이고 박승우 허리 숙이고
형제요.
바로 무릎 잡고.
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.
오늘 내가 제일 열심히 했다. 내가 주인공이다. 하나, 둘, 셋.
엠 티 에이 최고야. 엠 티 에이.
바로 자, 열중샷.